날씨로 보는 북한 사회.
이어서 태풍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태풍은 열대 태평양 해상 서부에서 발생하는 초속 17m 이상의 강풍대를 동반한 소용돌이, 열대 저기압을 의미하는데요. 발생하는 위치에 따라서 각 나라별로 명칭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아시아의 경우 태풍, 인도의 경우 사이클론, 호주의 경우 윌리윌리, 미국의 경우 허리케인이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이 태풍은 연간 25개 정도 발생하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 태풍은 저위도와 고위도 간의 열적 불균형, 물 부족도 해소해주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또한 적조도 예방하고 대기 오염을 완화시켜주기도 하는데요. 동반된 강한 바람으로 인해 재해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태풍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을 빠르게 하기 때문에 강풍에 의한 재해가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태풍의 오른쪽의 경우에는 바람의 방향과 태풍의 진행 방향이 일치하기 때문에 강한 강풍이 나타나는 위험 반원에 해당이 되고요. 태풍의 동쪽의 경우에는 바람은 불어내리지만 진행 방향은 위로 가는, 진행 방향과 바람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에 비교적 바람이 감쇄되는 가항 반원, 즉 항해를 할 수 있다라고 명명되어진 반원에 해당이 됩니다. 예를 들면 타이슨이 한 발짝 앞으로 나가면서 펀치를 하는 경우라면 그 반대쪽 가항 반원 같은 경우는 뒤로 한 걸음 물러서면서 펀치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위력이 약화된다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태풍의 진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태풍은 1cm라도 낮은 곳, 1도라도 따뜻한 바다 쪽으로 이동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산에서 공을 굴려보면 1cm라도 낮은 곳으로 굴러가듯 자연현상은 그렇게 흐르는 것인데요. 절대 높은 곳을 거슬러 오르려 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식도상에서 보라 색깔 부풀어 있는 풍선으로 표현된 것이 북태평양 고기압인데요. 유아기에 해당하는 5월의 경우에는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그 가장자리를 따라 주로 일본 동쪽 해상으로 태풍들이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북태평양 고기압이 서쪽으로 나오는 6월 정도가 되면 북쪽으로는 길이 막히기 때문에 중국 남부지방이나 남중국해 쪽으로 태풍이 진행하게 됩니다. 이후 전체 기층이 뜨거워지면서 북쪽으로 들리게 되는 7월이 되면 중국 중남부지방으로도 태풍의 길이 열리는데요. 남중국해로만 가던 태풍들이 중국 내륙으로 상륙하기 시작합니다. 때로는 서해상을 따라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북상하면서 영향을 주는 태풍도 간간히 발생하게 됩니다. 문제는 이 최성기를 지난 북태평양 고기압이 수축하면서 고향으로 돌아갈 때인데요. 이때 우리나라 쪽으로 태풍의 길이 열립니다. 예를 들어 16호 태풍이 서해안 쪽으로 올라왔다면 17호 태풍은 전라도에 상륙, 18호 태풍은 경상도에 상륙, 이런 식으로 동쪽으로 조금씩 전이되면서 태풍이 상륙해가는 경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태풍은 특히 가을철에 강력한 위력을 발휘하는데요. 여름철과 달리 가을 태풍이 위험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맨 좌측에 보면 태풍의 경우는 아직 우리나라 근처에 오지 않았습니다. 오키나와 부근에 멀리 떨어져 있지만 한반도 상공으로 구름이 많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가을로 계절이 바뀌면서 북서쪽에서 차고 건조한 기단이 내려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북서쪽에서 내려오기 시작하는 선선한 공기와 태풍이 불어올린 따뜻한 공기가 충돌하면서 한반도에 집중호우를 쏟아내기 때문인데요. 태풍이 보다 북상하게 되면 이 수렴대도 이동하면서 다소 소강 상태에 들지 모르겠지만 바로 직후에 태풍이 직접 우리나라를 타격하는 직접 영향권에 놓이게 됩니다. 즉, 때린 곳을 또 때리는 형태로 진행되는 것이 가을 태풍의 무서움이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2006년 13호 태풍 산산, 2010년 제7호 태풍 곤파스 모두 태풍은 멀리 있지만 북서쪽에서 내려오는 선선한 공기와의 충돌로 인해서 집중호우가 먼저 발생하고 이후 태풍이 직접 올라와서 상륙하는 그런 패턴을 보였고요. 나머지 태풍들도 그러한 사례들을 보인 태풍들에 한해서 피해가 늘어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어서 북한의 태풍 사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012년에는 7호 태풍 카눈에 이어 14, 15, 16호 태풍, 덴빈, 볼라벤, 산바가 연달아 상륙하면서 총 4개의 태풍이 북한에 직간접적인 영향을 준 해입니다. 최초로 3개의 태풍이 연이어 한반도에 상륙한 해이기도 하고요. 1962년 이후 50년 만에 한 해 동안 4개의 태풍이 한반도에 상륙한 해이기도 합니다. 몇 가지 사례만 살펴보겠습니다. 제7호 태풍 카눈은 서해안을 따라서 북상한 이례적인 태풍입니다. 장마전선의 영향과 겹쳐서 황해도에 200mm의 폭우가 내렸는데요. 7명이 사망하고 식수 공급이 중단되고 320여 세대가 침수되며 농경지 침수, 다리 붕괴, 도로 파괴 등의 보고가 잇따랐습니다. 제15호 태풍 볼라벤의 경우에는 2000년 이후 서해상으로 북상한 가장 강력한 태풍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서해안과 산간에 100mm의 호우가 발생했고 황해도에 초속 20m의 강풍이 불었습니다. 이로 인해 북한에서만도 59명이 사망하고 부상자와 실종자만도 50여 명에 달했습니다. 8,100여 세대가 침수되고 농경지가 피해를 입었다는 부분, 880여 동의 건물이 파괴되었다는 부분이 보고된 바 있습니다.